매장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J-PRO PRO 80 80W 4인치 매장용 스피커를 소개합니다. 이 스피커는 강력한 80W 출력으로 넓은 공간에서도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고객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.
Artlist.io.
벽걸이형 디자인과 함께 제공되는 브라켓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매장 내 어디에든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입니다. 패시브 타입이라 별도 앰프와 연결이 가능하여 유연한 시스템 구성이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으로 오랜 시간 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장 분위기와 고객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